얘네들 돼지 되겠다. 젖병을 물 쏟아지 느래.
하나 맞으세요?
그렇게.
두 개요. 결제해드릴게요.
와. 나이를 마지막으로 해봐.
네, 삼성페이 가능하세요?
아니야, 가만히 있어. 줄 많이 기다리고 있어. 응.
어,
이렇게. 안아봐, 가빈아. 사진 찍어줄게.
엄마 안 와봐. 싫어?
무서워? 애기야, 애기.
안 문대, 안 물어. 안 물어, 가빈아.
발가락 무서워.
만져봐, 그러면 가빈아. 이제 만져볼까? 아니요? 알았어.
안녕히. 엄마.
만져봐.
무서워.
만져봐.
애기다, 애기, 애기.
아, 이뻐, 이뻐.
한 손으로 해, 한 손으로. 와우. 자, 주먹 더 들어, 멋있게. 자, 전사 같은 마음으로. 눈빛이 살아있어야지. 자, 갑시다. 자, 최고 한 방에 최고.
아빠 봐야지, 아빠.
최고. 자, 이렇게 만져봐도 돼. 쓰담, 쓰담. 쓰담, 쓰담.
봐봐.
지금은 코아티라고 하는 긴코 너구리예요.
아빠 또, 또 밥 줘. 아빠 또 밥 줘.
어? 안 흘리게 잘 가지고 있어.
멋있다가 바로 오- 오는 거야.